맥도날드가 공짜라니까요.
아니 맥주도 공짜 때문에 그걸 좋아해.
계속 열어놔요. 계속 뷔페로 그냥 전 세계 음식이 다 있어요.
아, 올림픽 가면 콘돔을 무료로 준다는 거. <laughs> 왜?
예?
왜? 날 거다.
저는요.
와, 이 형은 까도 까도 괴담이 나온다고.
이렇게 평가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. 왜냐면 전 진짜 전문가예요.
옛날 올림픽 뭐 재밌는 썰 같은 거 없어요?
그걸 딱 아니, 여러분들이 정말 모르시는데, 아, 총 쏜 거 아니고. 그러니까 거기서 밥을 먹어봐야 된다니까.
약간 축제에서 밥, 대학교 주막에서 먹는 느낌으로
예. 예, 예. 다, 그리고 지나가는데 진짜 내가 스타들 와 똑같이 스타들 뭐고, 아이디 카드 <laughs> 메고 하고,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신기해요.
세계 스타들 있고. 어,
재밌어요. 막 진짜 그때 여자 중에 가장 유명할 때 샤라포바인가, 아니, 누가 제일 유명, 아, 비너스, 아, 뭐지? 윌리엄스, 그는 유명한 사람들이 한두 명 있어요.
어,
만약에 지금 우리로 치면 흥민이가 만약 올림픽 가면은 선수촌에 들어가면 이제 흥민이 알아보니, 만약에 세계에서 알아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처럼 나는 유명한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. <laughs> 모든 썰은 식당에서 나와요. 모든 선수들이 와서 같이 먹어요.
아 같이 먹어요?
예, 다 그 종목이 다 다르니 시간대가 다르니까 운동도 나갔다 오고 다르잖아요. 그러면 계속 열어놔요. 계속 뷔페로 그냥 전 세계 음식이 다 있어요.
아, 아 그럼 다른 나라 선수들 같이 먹는 거예요?
예, 다 이렇게 한쪽에 앉아갖고 이렇게, 예, 예.
어 진짜?
아, 몰라요?
몰랐는데요? 나가본 적이 없으시.
약하구만. 아시안 게임도 그래요.
아,
근데 아시아 올림픽은 크니까 엄청 큰 돔구장 같은 이런 걸 딱 만들어서 그 안에서 이제 다 밥 먹고, 패스트푸드도 있어요. 맥도날드.
가보고 싶어.
맥도날드 공짜로 먹는 거야.
다 공짜야.
진짜요? 와,
이거 주세요 하면 공짜로 먹는 거야.
나이스 버전.
아 그러네.
그러면 다 세계 음식인데 김치는 있는데 약간 우리가 좋아하는 맛은 아니어도 김치가 딱 있어요.
네.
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세계 음식이 다 있으면서 그거 덜어서 이제 뷔페 같이 먹는 거예요. 쫙 돼 있어서. 예.
그냥 그것도 사실이에요. 올림픽 가면 콘돔을 무료로 준다는 거.
아니요, 근데 우리 때는 없었어요. 아, 진짜로.
<laughs> 되게 아쉬워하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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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요새는 막 콘돔을 아예 올림픽에서 자체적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뿌린다고 하더라고요, 그거를 다.
뿌린 게 놔두면 알아서 갖고 와라고.
공짜로 다 준다고.
아, 근데 그,
그냥 동이 근데 리우 올림픽 때는 그냥 동이 났대요, 콘돔이.
아니 올림픽은 다 공짜야.
선수층에서.
아, 거기는, 아, 근데,
예. 워낙 혈기왕성한 선수들이 있으니까.
아, 형 아까 그쵸, 나이가, 아까 뭐, 콘돔을 떠나서 장소가 <laughs> 애매해.
<laughs> 왜, 왜, 왜?
예? 우리 완전 할 데가 없어요.
어, 여기 숙소 있잖아요.
아, 다른 사람들 같이 사는데? 보통 아파트 형식이거든. 내가 시드니 때는 호텔을 썼고요. 아테네 때는 호텔도 쓰고 거기도 들어갔었어요.
예, 예.
그때 샤라포바도 있었거든요. 저희 때 유명하게 샤라포바랑 막 이랬는데 있었어.
어,
근데 아파트예요. 거기에 다 한 단체로 쓰는데 어디서요?
대단할 거다.
저는요. 그쪽의 의도는 알겠어요. 저도 알겠는데 서로가 뭐 사랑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 근데 장소가, 예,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아시안 게임도 그런 시스템이거든요.
애매하다.
한 동을 줘요. 아시안 게임 우리는 높은 아파트니까. 그리스 아테네 때는 좀 높은 아파트는, 유럽은 높은 아파트를 잘 안 하니까 좀 낮은 식의 아파트였는데 한 호에 5명씩 6명씩 쓰는데 잠깐 나가 있어 뭐 이게 이상하잖아요, 솔직히. 뭐 개인적인 시간이 있는데. 그래서 그리고 여자들이 못 들어와요. 예.
아, 진짜?
예, 예. 그 다른 나라 여자 그거가 좀 많이 차단돼요. 예. 그리고 이게 운동을 하러 온 거지. 근데 진 선수들.
예. 끝난 선수들.
어, 지거나 졌는데 폐막식 하고 가려는 선수들이 있어요.
이 경기 끝난 사람들.
그 선수들은 약간 놀장판이라. 근데 장소가 없어가지고.
형님이 그 두 번 올림픽 경험하셨잖아요.
네네.
그 당시 어땠어요, 근데?
올림픽 대표팀의 선수들이 가장 자기가 축구를 잘한다고 생각할 때의 나이이기 때문에 패기가 엄청 넘치고 빨리 나갔으면 좋겠고, 23살의 축구 선수, 올림픽 대표로 갈 수 있는 선수의 나이에는 무조건 패기와 자신감이 넘치는, 나가면 될 것 같은 이런 나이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래서 그때
네.
뭐 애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나요? 지금 대표팀한테?
축구는 자신감으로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기보다 강한 적을 만나면 갑자기 그 패기가 확 떨어질 때가 있어요. 그거에 대해서 좀 선수들이 미리미리 판단하고 생각을 좀 해놓으면 훨씬 더 본선에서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네. 솔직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시차가 없는 게 좋은 거예요. 뭔가 그런 게 굉장히 선수들에게는 좀 크게 다가오거든요. 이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브라운관에서 보기 때문에 야, 야, 뭐 이렇게 하고 미리 가서 적응을 하기 때문이지만 음식도 그렇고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이 축구에서는 굉장히 큰 작용이 되기 때문에 저는 가장 크게 상대보다는 가장 크게 보는 게 환경이었어요. 근데 일본 가까운 나라니까 훨씬 더 이동도 편하고 적응할 필요도, 시차에 대한 적응할 필요도 없어. 그게 우리에게는 성적나기 가장 좋은 스탠스고, 두 번째는 좋은데 누구 하나 우리를 쉽게 볼 팀은 없으니까 해볼 만하다.
2000년 시드니 올림픽 생생하게 기억나시나요?
그래요. 아, 나죠.
이제 형님이 이제 또 큰 활약을 한 한국 vs 모로코전이 있어요. 1대 0으로 이긴 경기인데 페널티킥을 넣었을 때.
제가 페널티킥. 예,
근데 그렇게 하고 3차전에 또 올라왔어요.
예,
근데 또 거기서도 또 맹활약을 했었거든요.
네.
기억나세요? 한국 챌린지 뭐 나온지 아세요?
나죠.
심판의 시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.
이 영상 잘 담겨?
뭐야지 이게?
아, 이거 번호 뭐지?
어? 아, 퇴장이구나. 아, 나는 지금까지 이거 착각하고 있었어요.
아, 뭐라고요?
이게 태클하다가 내 발이 그 선수의 얼굴에 그냥 닿았는데 얘가 헐리우드 액션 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.
예, 예.
근데 차네요. 열심히, 제가 제 말을 열심히만 하면 안 돼.
아, 좋게 해야 돼.
진짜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, 예, 잘 알고 해야 됩니다.
전반 11분에 퇴장을 당하셨어요. <laughs> 다이렉트. 근데 그 와중에 또 이동국 선수가 골 넣어서 1대0으로 이겼어요.
이겼어요.
아.
형들이 열심히 뛰어주셨죠. 아, 진짜 그날만 생각하면 진짜 전 저 어디 숨지도 못하고.
이때는 되게 항의 안 하고 그냥 조용히 나가시네요. 고3 때라면서.
항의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항의는 안 배웠어요. 저분한테도 사과를 해야겠다. 죄송합니다. 이런 영상을 보면서 우리 선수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있잖아요. 몇 개, 그죠? 지금은 또 VR도 있고 막 보는 시선들이 많아갖고, 아, 후배님들 절대 저 이제 제가 한 행동 하시면 안 돼요. 이게 한 명이 그렇게 되면 나머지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절대 페어플레이 합시다.
네, 해보겠습니다.
약간 그 느낌으로 가는 거 어때?
어떤가요?
이수근하고 서장훈이 하는.
물어보살? 네.
네가 물어봐. 이런 게 나을 것 같은데.
지금 애들 올림픽 애들 심정이 어떨까요, 지금?
떨리죠.
<laughs> 예, 그렇게 말하실 거면 <laughs> 카톡으로 주세요.
네.